와인 많이들 좋아하시나요? 오늘은 와인셀러에 대해서 보려고 합니다. 와인 매니아들이 엄청 엄청 많기도 하고 집에서 편안하게 와인 즐기는 분들이 많은 요즘인데요. 와인 보관 전용 냉장고가 있길래 한번 살펴봤습니다. 매직쉐프 와인냉장고 십이 병 보관 가능한 용량입니다. 외관은 미러 디자인의 심플한 모습이고요. 내부는 한 칸에 두 병씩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총 십이 병 이용 가능하군요. 가격은 코스트코에서 십팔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온라인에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네이버에서 매직쉐프 와인냉장고 십이 병으로 검색하겠습니다. 낮은 가격순과 필터 설정을 해주세요. 최상단 십만 팔천구백 원 상품이 있군요. 하지만 옵션을 선택해보면 육 인용과 십이 인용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십이 인용은 금액이 추가되네요. 그 다음 구매대행 업체입니다. 코스트코가 전국적으로 있긴 하지만 방방곡곡에 있진 않으니 구매대행도 필요하겠죠. 상품에 대해서 천천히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십일 번가 공식 판매처에서 판매 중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코스트코에서 본 제품과는 조금 다릅니다.
서랍형 고급 원목 선반이 적용되었네요. 좀 더 고급스럽고 와인 보관과 더욱 잘 어울릴 듯한 분위기입니다. 다른 공식 판매처입니다. 롯데온에서는 카드 혜택으로는 무이자 할부만 제공되고 있습니다. 흰색 컬러 모델도 있습니다. 단, 원목 선반이 아니군요. 흰색 컬러 깔끔하고 깨끗한 느낌입니다. 확인해보니 십 퍼센트 할인은 최대 만원이었습니다. 할인 적용하면 십팔만 육천삼백오십 원이었습니다. 또한 해당 모델은 원목 선반이 적용된 모델이군요. 이외에도 여러 판매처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쓱닷컴에서는 쓱페이 할인 또는 쓱페이 청구 할인을 적용하면 이십일만 원대로 구매가 가능하겠습니다. 모델 넘버 mew-f twelve db로 살펴보겠습니다. 딱히 볼 필요가 없습니다. 쿠팡에서는 판매하는지 보겠습니다. 가장 저렴한 곳이 십팔만 구천 원 무료 배송의 공식 판매처입니다. 쿠팡에서도 모델 넘버로 검색해보겠습니다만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가격 좋은 상품으로 성공 쇼핑하세요. viewpang이었습니다. 뷰팡.